성령님에 관한 오해를 알아보고 있습니다. 교회 처음 다니시는 분들은 방언을 들으면 충격과 공포에 빠지죠. 놀랍기도 하고 무섭기도 하고 어리둥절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방언을 받아야 구원받은 것이다. 혹은 방언을 받아야 성령 충만한 것이다. 이런 주장을 들으면서부터 방언을 연습하게 됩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방언 비슷한 걸 하게 되면 방언의 옹호자가 되어버리죠. 근데 여러분, 방언이 어떻게, 어떤 사람들에 의해서 시작됐는지 아세요? 그 부분을 살펴보고요. 방언 운동이 왜 잘못되었는지, 그리고 우리가 방언을 왜 하면 안 되는지 계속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고린도전서 14장 1절에서 5절을 택했습니다. 이 본문을 통해서 방언 운동이 어떻게 시작됐고 또 어떤 점에서 문제가 있는지 계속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4장 1절에서 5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랑을 추구하며 신령한 것들을 사모하되 특별히 예언을 하려고 하라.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나니 이는 알아듣는 자가 없고 영으로 비밀을 말함이라. 그러나 예언하는 자는 사람에게 말하여 덕을 세우며 권면하며 위로하는 것이요 방언을 말하는 자는 자기의 덕을 세우고 예언하는 자는 교회의 덕을 세우나니 나는 너희가 다 방언 말하기를 원하나 특별히 예언하기를 원하노라. 만일 방언을 말하는 자가 통역하여 교회의 덕을 세우지 아니하면 예언하는 자만 못하니라. 28절 한 절 더 읽도록 하겠습니다. 만일 통역하는 자가 없으면 교회에서는 잠잠하고 자기와 하나님께 말할 것이요. 방언 운동은 예수님께서 사도들에게 전해준 구속사와는 다릅니다. 구속사는 사도들이 예수님께 배워서 그것을 2000년 동안 교회에서 전수해 내려온 것입니다. 방언 운동은 예수님께서 가르쳐준 것이 아니라 중간에 갑자기 생겨난 것입니다. 그것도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1900년대 초에 찰스 파햄이라는 사람이 베델 성경신학교에서 방언을 받았다고 주장한 것이 최초의 방언운동의 시작입니다. 찰스 파햄 목사는 1900년 9월에 베델 성경신학교를 설립했습니다.
그곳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성령 세례의 표지가 무엇인가에 관한 레포트를 쓰도록 했습니다. 학생들은 사도행전을 보면서 성령 세례의 표지는 방언이라는 결론을 내리게 됩니다. 그리고 방언을 받기 위해서 기도합니다. 1901년 1월 초에 외국어로서의 방언을 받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후 1905년에 찰스 파햄은 휴스턴으로 옮겨서 신학교를 설립합니다. 그리고 동일하게 성령 세례의 증거가 방언이라고 주장을 합니다. 여기에 윌리엄 시모라는 학생이 찰스 파햄의 강의를 듣고 1906년 로스앤젤레스 아주사에서 찰스 파햄의 가르침을 그대로 전하면서 방언 운동을 전파합니다. 이 윌리엄 시모로 인해서 아주사 거리 부흥이 일어나고 방언 운동이 크게 성장하게 됩니다. 이것이 오순절 방언 운동의 개략적인 역사입니다. 문제는 이 방언 운동의 시작이 거짓과 혼란 그리고 실패로 점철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어떤 점에서 거짓과 혼란, 실패가 일어났는지 생각해 볼게요. 먼저 찰스 파햄은 1901년 1월 1일 새해 첫날 기도회 도중에 방언을 받게 되었다고 주장을 합니다. 그러나 그 학교의 학생들의 주장은 조금 다른데요. 어떤 학생은 1901년 1월 1일 이전에 이미 방언을 받았다고 주장하기도 하고요. 어떤 학생들은 그 이후에 받았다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또 완벽한 외국어를 구사하게 되었다고 주장을 하지만 다른 사람들은 그 말을 알아들을 수 없었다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또 찰스 파햄 목사는 방언을 받기 전에 사도행전을 강의했다고 주장하지만 학생들은 사도행전을 배우지 않았다고 주장합니다. 찰스 파햄 목사의 베델 성경 신학교가 있었던 캔자스주 토피카 지역의 신문인 토피카 데일리 캐피털과 로스앤젤레스 데일리 타임즈 등의 방언을 글로 쓴 내용이 실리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완벽한 외국어였다고 주장하는 그들의 주장과 달리 아무도 그 방언을 해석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렇듯 방언 운동은 시작부터 증언이 엇갈리고 착각이라고 하기에는 심각한 오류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떤 것이 진실인지 알기 어렵죠. 사람마다 기억이 틀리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오류는 발생할 수 있고 차이가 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 가지 주장을 조합했을 때 일치하지 않는 주장들이 너무 많을 때에는 그들의 주장이 거짓이 아닌가 생각해 볼 수밖에 없죠. 뿐만 아니라 극적인 효과를 위해서 가공한 것이 아닌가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방언운동은 처음부터 거짓이 섞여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혼란이 생겼습니다.
그럼 어떠한 실패가 있었을까요? 찰스 파햄 목사는 그들이 완벽한 외국어로서의 방언을 받았기 때문에 더 이상 외국어를 배울 필요가 없고 바로 방언을 받고 선교를 나가면 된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나 찰스 파햄 목사의 장담과는 달리 방언을 받고 외국에 선교로 나갔던 학생들은 철저하게 실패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완벽한 외국어를 구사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완벽한 외국어로서의 방언을 받았다는 그들의 주장은 현실에서 실패로 끝나게 됩니다. 이렇듯 방언 운동은 처음부터 거짓, 혼란, 실패라는 세 단어로 요약될 수 있는 시작을 하게 됩니다. 방언 운동의 창시자는 크게 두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찰스 파햄 목사를 들 수 있는데요. 찰스 파햄 목사는 이 방언 운동, 그러니까 방언을 통한 성령 운동을 실질적으로 시작하고 이론을 세운 설립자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찰스 파햄 목사는 1900년도 9월에 캔자스주 토피카에서 베델 성경 신학교를 시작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찰스 파햄 목사에게는 좀 문제가 많이 있었습니다. 가장 먼저 그는 철저한 백인 우월주의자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백인과 흑인 학생을 차별했고 또 인종 간 결혼은 하나님의 저주를 받을 일이라고 설교하기도 했습니다. 그의 추종자들은 류머티즘 귀신을 쫓아낸다고 장애 여성을 때려서 죽음에 이르게 하는 일까지 벌이게 됩니다. 그 때문에 찰스 파햄 목사는 고향을 떠나서 휴스턴으로 이동해서 그곳에서 성경 신학교를 설립하게 됩니다. 또 찰스 파햄 목사는 백인 우월주의 단체인 KK단을 지지하기도 했습니다. 한마디로 찰스 파햄 목사는 극우적인 인물이었고 그 생각은 인종차별주의로 점철된 사람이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인격적으로 훌륭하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는 부인했지만 동성연애로 체포된 전력도 있습니다. 이렇듯이 그의 찰스 파햄 목사의 생애를 보면은 거룩과는 거리가 멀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찰스 파햄 목사가 방언 운동의 이론적인 토대를 마련한 사람이라면 윌리엄 시모어는 방언 운동을 실질적으로 성장시킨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윌리엄 시모어는 흑인이었습니다. 그는 찰스 파햄 목사가 앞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 추종자들이 류마티즘 귀신을 쫓아낸다고 장애 여성을 때려 숨지게 한 일로 인해서 피신했을 때 휴스턴에서 세운 성경학교를 다녔습니다.
찰스 파햄 목사는 흑인인 윌리엄 시모어가 교실에서 공부하지 못하도록 내쫓았습니다. 그리고 창문을 통해서 공부하도록 했습니다. 어쨌든 이 윌리엄 시모어는 찰스 파햄 목사의 강의를 듣고 방언을 받았다고 주장을 하고 로스앤젤레스 아주사로 옮겨서 목회를 시작하게 됩니다. 그곳에서 많은 추종자들이 생겨서 그의 목회는 부흥하게 됩니다. 시모어의 집회에서는 방언, 쓰러짐, 진동, 치유, 방언 노래 같은 현상이 일어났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전역에서 시모어의 집회를 찾아오는 사람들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 현상은 미국 전역으로 소문이 퍼져서 많은 사람들을 불러 모으게 됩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찰스 파햄 목사는 시모어의 초청을 받아서 아주사에 가서 집회를 하면서 그들의 무분별하고 무질서한 모습을 보고 시모어를 향해서 귀신의 굿판을 걷어치우라는 독설을 날리게 됩니다. 이후로 윌리엄 시모어와 찰스 파햄 목사는 사이가 틀어져서 죽을 때까지 얼굴을 보지 않게 되었다고 합니다. 오순절 방언 운동의 창시자라고 할 수 있는 찰스 파햄 목사와 윌리엄 시모어 목사에 관해서 간략하게 살펴보았습니다. 간략하게 살펴보았지만 그 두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정보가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두 사람 모두 복음에 관한 열정이 있었던 것은 확실합니다. 그러나 그 두 사람이 거룩하다거나 인격적으로 성숙했다거나 혹은 예수님을 닮았다는 기록은 없습니다. 그 두 사람을 지지하고 인정하는 사람들도 그런 얘기는 꺼내질 않습니다. 단지 그들이 많은 추종자를 거느렸고 방언운동을 크게 성장시켰다는 그 성과에만 주목을 하죠. 방언운동이 처음부터 거룩과는 거리가 먼 성령운동이었다는 아이러니는 여기에서 발생합니다. 오늘날 성령운동하는 사람들이 거룩하지 않다거나 인격적으로 성숙하지 않았다, 혹은 겸손하지 않다, 예수님을 닮지 않았다 라는 소리를 듣는 것은 그들이 변질되었다기보다는 이 운동의 창시자들이 원래 그랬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제자가 스승보다 낫기는 어렵죠. 이 운동의 창시자 찰스 파햄과 윌리엄 시모어가 거룩이라든가 예수님을 닮은 면모를 보이지 못했습니다. 성숙한 사람이라고도 볼 수 없었죠. 많은 추종자들을 거느리는 일에만 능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방언을 하라고 권면하는 것처럼 보여져요. 그러나 그 내용을 자세히 보면은 방언을 권장하고 있는 내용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거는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통역이라는 부분입니다. 사도 바울은 반드시 방언을 하기 위해서는 통역이 필요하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통역이 필요하다는 얘기는 반대로 이 방언이 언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러니까 고린도전서 14장에 나오는 방언은 언어의 기능을 많이 상실했지만 어쨌든 간에 언어로서의 방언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방언은 한 가지밖에 없어요. 외국어로서의 방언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외국어로서의 방언이 처음에는 완벽한 외국어였지만 그 외국어를 알지 못하는 상태에서 계속 반복하다 보면 전달 능력이 상실하게 됩니다. 그래서 통역이 없으면 알아들을 수 없는 소리가 되는 것이죠. 사람은 알아들을 수 없는 언어가 되고 하나님만 알아들을 수 있는 언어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통역해 주는 사람이 없으면 그 방언은 아무런 의미가 없어지는 겁니다. 외국어를 이야기하는데 아무도 그 외국어를 통역해 주지 않으면 듣는 사람들은 답답하죠. 오히려 소음에 불과할 뿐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사도행전에 나온 방언과 고린도전서에 나온 방언이 다르지 않다는 거예요. 둘 다 언어로서의 방언이라는 것입니다. 그 근거는 통역이라는 단어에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자기의 덕을 세우는 것이라는 부분입니다. 구절입니다. 자기의 덕을 세우는 것이라는 구절입니다. 방언은 통역하는 자가 없을 때에는 교회에서 절대로 하지 말고 자기 혼자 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에서 은밀한 중에 기도하라고 하는 말씀과 일치하는 말씀입니다. 방언을 다른 사람이 듣도록 다른 사람이 있는 곳에서 결코 하지 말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어요. 오히려 방언을 권장하는 게 아니라 방언을 제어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언어로서의 기능을 상실한, 그래서 통역가가 없는 상태에서는 소음에 불과한 방언을 교회에서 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방언 운동을 일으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교회에서 크게 방언으로 하라고 권장하는 것과는 정반대의 주장을 펼치고 있는 것이죠. 왜 성경을 근거로 방언을 주장하면서 성경의 가르침을 그대로 따르지 않을까요?
성경에서는 결코 통역하는 자가 없으면 방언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근데 통역하는 자가 없이 방언을 하고 있고 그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왜 성경 말씀을 지키지 않을까요? 성경 말씀을 부분적으로, 선택적으로 자기의 입장에 맞는 것만 골라서 지키는 잘못된 관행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방언을 하라고 권장한 게 아니라 오히려 하지 말라고 권면하고 있다고 보는 것이 타당합니다. 방언을 하나님께 받았다고 생각한다면 아무도 몰래 혼자 하시기를 바랍니다. 교회에서 결코 하지 마세요. 그게 사도 바울의 권면이기 때문이죠. 제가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오늘날 성령의 사역에 대해서 너무나 사람들이 무지하다는 점인데요. 성령의 사역, 성령님께서 오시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이 정확하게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임하시면 가장 먼저 방언을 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죄의 각성이 일어납니다. 즉, 내가 죄인이라는 그 깨달음이 우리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일어난다는 점이죠. 내가 죄인이라는 그 각성이 우리 마음 깊숙한 곳에서부터 깨달아질 때 우리는 죄인을 구하러 오신 예수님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죄인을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하게 되는 것이죠. 죄의 각성이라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야만 가능한 일이에요. 어느 정도 죄책감을 가지고 후회하는 마음을 갖는 것, 그것이 죄의 각성이 아닙니다. 정말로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는 그 죄의 각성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데요. 그것은 인간이 스스로 힘으로 가질 수 없는 불가항력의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정말 은혜가 아니면 받을 수 없는 하나님의 선물이죠. 그 일을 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세요. 죄의 각성을 우리가 깨닫게 되고 일으키게 된다면 방언이 얼마나 불필요한 것인지를 알게 돼요. 성령님을 만난 체험이 없고 예수 그리스도를 보지 못했기 때문에 방언에 집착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방언을 추구하는 그 열심으로 죄의 각성을 주시는 성령님을 간구한다면 저는 얼마든지 성령을 체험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죄의 각성이 없는 기독교, 그것은 기독교가 아닙니다. 여러분, 방언을 하느냐 안 하느냐, 여기에 집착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참된 성령의 사역을 추구하시길 부탁을 드립니다. 또 방언 운동에 자신도 모르게 동참한 분이 있다면 이 기회에 벗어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처음엔 여러분이 속아서 방언 운동에 동참하게 되었을지라도 깨닫고 나서도 계속 그것을 하고 있다면 여러분은 공범자로 바뀌게 됩니다. 그것은 성령을 속이는 일입니다. 방언 운동에서 벗어나시기를 간곡하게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이 한번 스스로 돌아보십시오. 방언이 나를 거룩하게 했는지, 예수님을 닮게 했는지, 더 겸손하게 했는지, 인격적으로 성숙하게 했는지 냉철하게 살펴보시길 바라고요. 방언을 많이 한다는 사람들의 모습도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돌이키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